자기를 자, 잡을까봐 검찰이나 국정원 잡을까 그 법을 폐지해 필요한 겁니다. 아니면은 정말 애국자들이 간첩법 폐지하겠습니까? 그거 아예 절대 아니지요.
그렇지.
그러니까 이 죄인들이 자기들이 불리한 법을 다 폐지시키는 겁니다. 검찰청도 폐지시키고 경찰은 그나마 자기들이 말 잘 들으니까 이제 말이죠. 경찰 잘라버리면은 역 끝나잖아요.
음.
그러니까는 할 수 없으니까 순종하니까는 경찰은 내버려두고 그러니까 이 보니까는 이제 국정원도 이제 뭔가 하면은 몽땅 물갈이 할 거고, 예, 국정원에 그 다음에 감시원도 다 물갈이 해필 거고, 예. 그 다음 군대도 싹 장교들 싹 주, 주사파 좌파들을 바꿔야 할 거고, 예, 좌파들을 그럴 겁니다.
음.
이 몽땅 다 지금 이제는 이제 얼마나 몇 달 되니까 차츰차츰 시간 걸리면 다, 다 할 거예요. 다 해서 쟤들이 마음이 맞는 사람들끼리 다 해먹자는 거지 뭐. 예.
음. 그게 바로 독재, 공산당.
주사파들, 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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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극 좌들이 혼자 해먹자는 거지.
지금 공산, 공산당이 지금 한 오십 퍼센트 이상.
예.